여보, 나 이제 차가 한 대 필요할 것 같은데. 좋은 거 필요 없으니까 중고차라도 하나 사자.
당신이 차가 왜 필요해? 어차피 지금은 육아휴직이라 출근도 안 하잖아.
내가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우리 유미 때문에 그렇지. 병원도 다녀야 하고 은근히 유미랑 같이 외출할 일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버스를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택시 불러서 타고 가자니 이래저래 불안하고 불편한 것도 있어.
불편하긴 뭐가 불편해? 우리가 지금 차 한 대 추가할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이 일 쉬면서 우리 수입도 줄었잖아.
줄어봐야 얼마나 줄었다고 그래? 육아휴직하는 동안 웬만큼 수당 나오는데. 그리고 누가 비싼 차 사달래? 적당하게 아이랑 타고 다닐 만한 차를 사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굳이 그런 차를 살 이유가 있냐고. 당신 운전 안 한 지도 꽤 됐잖아. 그냥 택시 타고 다녀. 그게 속 편해.
택시 탈 때마다 담배 피우는 기사님은 아닌지 걱정이고, 괜히 여자한테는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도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우리 아파트가 약간 외진 곳에 있으니까 조금 불안할 때도 많아.
그런 사람이 뭐 얼마나 되겠어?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조금 더 버티고 있어봐.
아니, 남들은 아이 낳으면 불편할까봐 말 안 해도 미리미리 차를 사준다는데. 나는 내가 좋은 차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중고 경차라도 사달라는 거잖아. 그게 그렇게 못마땅해?
지금 우리한테 여유가 별로 없으니까 그렇지. 돈이 있어봐. 내가 당신한테 뭘 못 해주겠어? 우리 유미도 태어났는데 좀 아끼고 돈을 모아놔야 할 거 아니야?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작년에 차를 바꾸셨어? 그것도 외제차로? 당신 차 살 돈에 반해 반만 되는 중고차를 하나 사면 나랑 유미가 편하게 마음 놓고 돌아다니겠다.
아, 진짜 그렇게 차를 꼭 사야겠어?
아니면 내가 차 필요할 때마다 당신 차 좀 쓸게. 그때마다 당신이 버스 타고 출근하면 되잖아.
버스는 좀 그렇지. 집에서 회사까지 버스 타면 얼마나 걸리는 줄 알아? 아침에 그 사람 많고 자리도 없는 버스 타고 한 시간 넘게 가야 해.
그러니까 나는 우리 유미까지 데리고 버스 타고 다니라 하면서 당신은 도저히 버스 못 타겠어? 맨날 타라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두 번 내가 외출할 때만 차 쓰겠다는 건데.
아, 그거랑 그거랑 같아?
뭐가 달라? 나는 우리 유미까지 데리고 다녀야 한다니까? 당신이 아이 데리고 버스 한번 타볼래?
알겠어, 알겠어. 사줄게. 사주면 될 거 아니야? 그냥 적당히 굴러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누가 보면 당신 돈으로 사는 줄 알겠다. 어차피 나랑 같이 모은 돈이잖아.
그건 그렇지. 내가 중고차 한번 알아볼게.
뭐 원하는 모델이라도 있어?
내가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잖아. 운전하기 편한 게 좋으니까 큰 차는 별로야. 아이랑 둘이 탈 거니까 적당히 안전한 걸로 사줘.
어차피 가까운 거리만 다닐 거니까 경차 같은 것도 상관없겠지?
뭐 캐스퍼, 레이 그런 것도 좋아 보이더라.
캐스퍼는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중고차도 비쌀걸?
그래, 그럼 뭐 당신이 알아서 좋은 걸로 사다 줘.
알겠어. 오늘부터 좀 알아봐야겠네.
저는 작년에 아이를 낳은 결혼 삼 년 차의 여자입니다. 결혼 전에는 엄마 차로 직접 운전을 하기도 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크게 운전할 일이 없더라고요. 신혼집이 직장이랑 가깝기도 했고 주말에는 남편 차를 타고 돌아다니니까 제 차가 따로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아이가 태어난 뒤로 제 차가 있으면 참 좋겠다 싶었어요. 저는 지금 육아휴직 중이고 어차피 집에서 아이를 봐야 하니까 외출할 일이 거의 없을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나가야 할 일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이 병원도 가야 하고 마트에 장을 한번 보러 가더라도 아이를 혼자 두고 나갈 수 없으니까 둘이 같이 외출을 해야 하거든요. 저희 아파트가 약간 외진 곳에 따로 떨어진 외톨이 아파트 같은 곳이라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엔 조금 불편한 것도 있고 그래서 택시를 자주 타고 다녔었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고 기사님 때문에 불편했던 적도 많았어요. 이럴 바엔 적당한 중고차를 하나 사서 타고 다니다가 팔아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에 남편이 차를 사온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지금 이걸 나랑 우리 유미가 타라고 사온 거야? 대체 어디에서 이런 대단한 물건을 구했어?
왜? 마음에 안 들어? 내가 그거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데. 외관은 좀 낡았어도 아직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거야. 엔진은 완전 새거나 다름없다니까?
엔진이 새 거면 뭐해? 비 오면 천장에서 물 새는 거 아니야? 진짜 해도 너무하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그거 우리 동네 당근마켓에서 백오십만 원 주고 샀지. 진짜 완전 거저나 다름없다니까?
자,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지금 당장 폐차해도 시원찮은 걸 돈을 주고 사와?
폐차라니? 아직 생생 잘만 굴러가는구만. 지금 새 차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보기에 좀 그렇지만 내가 주말에 싹 닦아서 가져다 주면 멀쩡하다니까?
그럼 그 멀쩡한 차 앞으로 당신이 타고 다니면 되겠네. 나는 당신 차 탈게. 괜찮지?
아, 그건 좀 그렇지. 당신은 동네만 왔다 갔다 할 거고 나는 좀 멀리 가야 하잖아.
왜? 멀리 가야 하면 뭐가 달라지는데?
아무래도 좀 차가 오래됐으니까 위험하고 그렇겠지.
아까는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새 차나 다름없다면서? 너가 타고 다니기에는 위험하고 무섭니?
그런 말이 아니잖아. 남자는 밖에서 보이는 체면 같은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그렇지.
나랑 우리 유미는 낡고 위험하고 쪽팔린 차 타도 상관없는 거고 너는 혼자 외제차 타고 다녀야 하는 거야? 내가 경차 사와도 상관없다고 했는데 굳이 저런 걸 샀어야 해?
저게 훨씬 낫다니까. 백오십만 원에 저런 걸 어디서 구해?
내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오백만 원이면 쓸만한 경차 살 수 있다더라. 당신 진짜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니? 애 태어나기 직전에 자기 차는 팔천만 원 외제차로 뽑아놓고 나랑 우리 유미는 백오십만 원짜리 언제 고장날지 모르는 똥차 타고 다니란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당신이 아무거나 사와도 된다고 하니까. 나는 저렴하고 좋은 차로 힘들게 고른 거잖아.
진짜 해도 정도가 있는 거야. 너는 네 아내랑 네 딸이 이런 차 타고 다녔으면 좋겠어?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차피 샀잖아. 지금 다시 환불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당신이 내일부터 이 차 타고 출근해. 내가 당신 차 타고 다닐게.
여보, 아 진짜.
알겠지? 이따 퇴근하면 차키 내놔. 웬만해야 제가 그냥 참고 넘어가지 저건 해도 너무하잖아요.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된 중고차라고 하는데 아니 대체 와이프랑 돌도 안 지난 딸이 타고 다니는 차를 당근마켓에서 백오십만 원 주고 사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놓고 칠만밖에 안 탄 멀쩡한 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남편 차를 바로 뺏어버렸어요. 요즘 아침마다 저 차를 몰고 남편이 출근하고 있는데 얼굴 표정이 정말 볼만합니다. 우리가 중고차에 오백만 원도 못 쓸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정작 본인은 작년에 아이 태어나기 두 달 전에 갑자기 차를 바꿨습니다. 애 태어나면 당분간 차 바꾸기 힘들 것 같다면서요. 요즘 제가 남편 차를 끌고 다니는데 역시 비싼 차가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남편도 백오십만 원짜리 그만 타고 싶으면 그 차 팔고 멀쩡한 걸로 바꿔오겠죠 뭐. 요즘 수입 유모차도 아마 그 차보다는 비쌀 것 같네요. 꼭 좋은 차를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깔끔한 경차라도 사올 때까진 계속 남편 차는 제가 타고 다닐 겁니다. 본인이 답답하고 불편하면 빠르게 움직여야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